안녕하세요. 버터스윙입니다. 여기는 화순 엘리체 CC입니다. 제가 골프를 하면서 이 타이밍 맞추고 임팩트 때 정확한 이 임팩을 주는 게 어떤 걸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좀 early cocking을 해보기 시작했어요.
오.
지금 보시면은 백스윙 시작하자마자 takeaway부터 손목을 과도하게 사용해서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와우.
그렇게 되니까 헤드가 지금 벨트 부분보다 굉장히 앞쪽으로 나가면서 시작이 되고 흔히 얘기하는 정상적인 정석 스윙과는 좀 달라지는, 멀어지는 그런 지금 스윙이 되고 있는데요.
오. <gasps> 와. <laughs> 어이구.
이게 early cocking을 하면서 손목을 많이 사용하니까 좀 정확한 타이밍에 맞을 때는 굉장히 손맛도 좋고 임팩트도 잘 들어가서 정타도 나올 때도 있어요. 근데 이게 조금만 타이밍이 안 맞으면은 좀 방향성이 안 좋아져서 그게 지금 되게 고민이었고요. 그래서 지금 이날 라운드 할 때는 계속 early cocking을 사용해서 그렇게 스윙을 했는데 지금 좀 슬라이딩도 있고 그렇죠.
샷.
이날은 어떻게 어떻게 쳐서 그냥 early cocking해서 좀 맞았어요. 제가 early cocking이 무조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제가 해본 결과 장점도 있지만은 이 타이밍이 잘 맞지 않았을 때
오.
방향성에 대한 일관성이 줄어든다.
샷.
그래서 다른 골프 스윙도 그렇겠지만은 타이밍이 안 맞으면은 다 방향성이 좋지는 않겠죠. 하지만은 이 early cocking이 어떻게 보면은 정석적인 스윙은 아니죠.
오.
정석으로 말하는 스윙은 takeaway까지는 손목을 많이 사용을 하지 않고 그 다음부터 이제 cocking이 되는 건데, 그래서 좀 이 early cocking은 또 그리고 cocking이 손목이 자연스럽게 힘이 빠지면서 cocking이 되는 게 아니라 좀 일부러 억지로 손목을 사용하면서 cocking을 만들거든요.
와.
그래서 현재는 early cocking을 안 하려고 하고 takeaway까지는 손목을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early cocking보다 좀 약간 late cocking에 가깝게 그런 스윙을 지금 하려고 하고 있어요.
와.
오히려 그렇게 late cocking에 가깝게 가는 게 끌어오는 lagging 같은 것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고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일단 early cocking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저는 early cocking을 이제 앞으로 하지 않으려고 하고 달라진 스윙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 오. <laughs>